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구십오 편의 내용, 하나님을 향한 찬양, 찬양을 잘 노래하고 있습니다. 감사와 찬양의 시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은 크게 세 연 정도로 나누어서 볼 수 있겠는데, 일 절부터 오 절 읽은 말씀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자, 경배하자, 그 앞에 감사함으로 나가자, 이런 말로 시작을 해서 오 절까지 하나의 연이 되고, 또 두 번째 연도 역시 비슷한 문구로 시작하죠. 육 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러면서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연, 팔 절부터 마지막 십일 절까지 내용에서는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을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가에 대해서 좋은 교훈을 하나 덧붙여 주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좋은 방식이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데 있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하자라고 계속 촉구하죠. 일 연, 이 연에서 촉구를 하면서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길, 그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준다 하는 면에서 좀 독특한 내용을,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을 잘 소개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의 내용을 한번 가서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자신들의 동료, 또 하나님을 아는 그의 백성들을 함께 불러들여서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이렇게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찬양을 하는가에 대해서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자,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려야 하겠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를 노래해야 하겠다. 이것이 중요하다 한 겁니다.
준비된 마음, 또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 합당한 마음이 반드시 동반되거나 혹은 선행이 되어야만 그 찬송이 찬송답게 드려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노래하고 악기는 동원하고 하는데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마음이 준비되지 않는다면 그냥 음악회 정도 될 수 있겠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그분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감사와 기쁨으로 그 앞에 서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찬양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내용이 삼 절 이하에 소개가 됩니다. 왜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즐거이 찬양해야 되는가? 여호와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모든 신들 가운데서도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신가? 꼬리를 물고 또 설명해주는 말씀이 사 절, 오 절 소개가 되는데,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다. 산들의 높은 것도 그의 것이다. 바다도 그의 것이다. 왜냐? 그가 만드셨기 때문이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땅의 깊은 곳, 또 산들의 높은 곳, 바다와 육지, 그의 능력으로 다 이 모든 일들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 즐거이 찬양을 드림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찬양을 드림이 마땅하다. 이걸 가르쳐 주는 말씀이 되고요. 이제 두 번째 찬양으로 또 초대하고 촉구하는 내용들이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비슷한 문구로 시작하죠. 육 절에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이렇게 표현하고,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칠 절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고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다. 그 찬양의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굽혀 경배하며 무릎을 꿇음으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자 이렇게 표현하죠. 그런 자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의 위엄과 그 하나님의 권세에 합당한 이해를 갖추어야 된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다른 사람을 그저 만날 때 우리가 만나는 그런 태도를 우리가 취해서 안 된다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예복을 입는 이유가 뭡니까? 결혼식에 참여하거나 특별한 자리에 우리가 특별하게 예복을 준비하고 입고 또 우리의 매무새를 잘 다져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상대방에 관한 예를 우리가 갖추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그분의 위엄에 합당한 그런 예를 갖추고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경배해야 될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말로 예배라는 말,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자말로 이런 뜻이죠. 예를 갖추어서 엎드린다. 이게 바로 예배라고 하는 말의 우리말 뜻입니다. 예를 갖추는 거죠. 하나님께 대한 합당한 예를 갖추어서 그분께 엎드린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예배라고 하는 의미죠. 여기서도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예를 갖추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이 마땅하다. 이 찬양의 이유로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인데 간단하게 말하면 무슨 관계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말해주죠. 또 다른 말로는 하나님과 맺은 특별한 언약 관계 안에 있다 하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고 그의 손의 양이 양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과의 특별한 관계죠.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여 지으신 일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대속의 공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얻게 하신 그런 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하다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찬양의 큰 주제를 두 가지로 요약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일로, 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일로 인하여 하나님은 찬양받으신다. 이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시편의 많은 찬양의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요약하면 이 두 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일로, 우리를 구원하신 일로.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천상 예배의 광경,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의 내용을 보면 천상에서 예배를 드리는 광경이 묘사가 되는데 역시 그 내용을 요약하면 역시 두 가지입니다. 창조와 구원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는 내용이 소개가 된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부분에 중요한 하나의 가르침을 담아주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칠 절에 먼저 보십시오. 칠 절 보면 칠 절 하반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렇게 말하죠. 무슨 말입니까? 그의 음성 듣기를 원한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줘요. 우리가 입술로 우리의 마음가짐과 태도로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노래하고 찬양하는데 또 우리에게 요구되는 매우 독특한 찬양의 방법이 있다. 어쩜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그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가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은 다 헛된 일일 수 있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팔 절 이하부터 십일 절 내용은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하나의 예로 제시해줘요. 팔 절에 보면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음성을 잘 들으려면 우리 마음이 완악해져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 이 말이죠. 뭘 얘기합니까? 므리바에서와 같이. 이 내용의 배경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로부터 칠 절 이하에서 있었던 사건을 그들에게 떠올려 주는 것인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 여정 가운데 신광야에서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르게 됐을 때 그 많은 자손들이 마실 물이 없게 됐어요. 물이 없는 일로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있었던 사건이 뭐냐면 모세가 지팡이를 쳐서 바위를 쳐서 그 바위 사이에서 물을 내게 하심으로 그 자손들이 마실 물을 얻게 된 경우가 있었어요. 그것에서 거기에서 이 므리바라는 말이 만들어집니다. 이 므리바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다툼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과 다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했던 것을 그들로 하여금 잊지 말아라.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므리바라고 짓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사십 년 정도가 흘렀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이것저것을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약 사십 년이 되어갔을 때 일 세대는 거의 다 이제 죽어가고 출애굽 광야 세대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또 그만한 정도의 수를 이루게 돼서 그들이 약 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 또 신광야에서 가데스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됐을 때 이 새로운 자손들도 거기에서 마실 물이 없다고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내용이 민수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소개되고 있어요. 거기에서 또 물 없는 것으로 인하여 원망하니까 이때는 모세가 화가 난 거예요. 사십여 년 신광야에서 르비딤으로 갔을 때 그런 일이 있었는데 또 사십 년이 지난 이 새로운 세대들이 똑같은 일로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니까 모세가 좀 화가 났습니다. 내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랴 하는 것으로 인해서 이 모세도 책망을 받게 된 사건이 있는데 이때도 결국은 이 물 문제로 인하여 또 이런 똑같은 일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마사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 마사가 무슨 뜻이냐? 시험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이름이 한 곳은 므리바, 또 한 곳은 마사라고 하는 이름이 지어져요. 그곳에서 그들이 완악하게 거역하고 배반했던 그 일들을 떠올리면서 너희가 그와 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설명의 말씀 구 절에 보니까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또 이어지는 말씀 십 절에 보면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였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근심하셨는가 설명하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의 근심거리였다 이 말입니다. 사십 년 광야 세대를 살았던 그 자손들이 계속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하지가 않고 다른 곳에 계속 미혹받았어요. 먹을 것이 없다고, 마실 것이 없다고, 또 자신들이 옛적같이 살지 못한다고 온갖, 온갖 원망들을 쏟아내므로 하나님의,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꼭 이런저런 일들에 마음 빼앗겨서 그들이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나 예로 삼아서 이렇게 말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은 주어져서 그들에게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 가운데 계속 너희 마음이 완악해서 너희가 계속 거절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헛된 길을 쫓아가게 된다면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한다. 경고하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십일 절에서도 그런 표현이 그대로 등장하는 거죠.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기서 말하는 안식은 뭘까요? 약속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 이 말이죠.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엎드러졌던 그 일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편 구십오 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찬양의 두 가지의 방법이 있다 하는 것을 배웁니다. 하나는 입술로 부르는 찬양이죠. 입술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과 즐거운 마음으로 또 그 앞에 합당한 예를 갖추어서 엎드려 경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이 하나고, 또 하나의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이 뭐냐면 들음으로 듣는 찬양이다. 이렇게 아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듣는 찬양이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찬양의 중요한 방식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래를 잘 부르고 그에 합당한 마음가짐을 갖추는 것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을 잘 찬양하려면 하나님의 음성을 겸손한 마음으로 부드럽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는 자세를 함께 해야 그 찬양이 온전한 찬양이 된다. 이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면서 여러분 흩어진 교회로 살아갈 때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입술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찬송하시고 또 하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의 음성과 그의 말씀을 겸손히 듣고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찬양이 됨을 기억하면서 또 이 하루 그러한 삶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또 찬양을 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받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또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양을 드리자고 두 번씩이나 찬양을 촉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찬양받으심이 마땅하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손에 기르는 양이고 기르시는 백성으로 삼아서 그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아서 구원하신 하나님이기에 찬양받으심이 합당하다 가르쳐줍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또 중요한 찬양의 방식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기뻐하고 또 그 음성을 따라 살기를 소원하는 삶이어야 됨을 또한 가르쳐 주십니다. 이 하루 우리에게 주신 이 복된 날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러한 마음가짐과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이름을 높여 찬양드리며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